인천 연안 대장 전복 1kg 구매문의 1533-5930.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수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인천 연안 대장전복 1kg 판매합니다. 선물용으로도 손색없는 큼직한 전복. 원산지 공개합니다. 국내산. 구성 활 참전복. 중량 사이즈 1kg 15미 내외. 생물 여부 생물. 회로 먹어도 맛나고요. 버터 발라 버터구이, 라면이나 탕에 넣어도 좋고요. 100% 청정완도 정품 전복만 발송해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인천 연안 대장전복 1kg 판매가격 35,900원 배송비 4,000원 추가. 인천 연안 대장전복 1kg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